현지 시간 24일 유명 IT 팁스터인 스티브 해머스토퍼가 공개한 갤럭시 S22 울트라 렌더링 이미지를 보면 노트 20 울트라라고 봐도 무방한 디자인입니다. 이로써 단종과 출시 둘로 나뉘었던 의견이 점점 노트 단종 쪽으로 분위기가 흘러가는 것 같은데요. 현재 갤럭시 S22는 조기 출시설이 뜨거운 이슈로 부각되었는데 만약 실현이 될 경우 삼성전자는 올해 두 개의 S 시리즈를 내놓게 되는 것입니다. 다만 하반기 출시가 예상되었던 새로운 노트 시리즈는 내놓지 않는다는 점에서 S22가 노트를 대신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IT 팁스터인 아이스 유니버스는 갤럭시 S22 울트라 모델에 S펜을 수납할 수 있는 별도의 공간을 마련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이와 관련한 소식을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S펜은 물론이고 S22 화면 비율까지 갤럭시 노트 20과 동일해질 것이라는 예상을 내놨습니다. 스티브 해머스토퍼가 공개한 예상 렌더링을 보면 노트 시리즈와 동일한 각진 모서리에 P자형 카메라 모듈을 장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P자라고 했는데 언뜻 보면 기관총을 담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나온 삼성의 S 시리즈 울트라와는 약간 다른 스타일의 카메라 렌즈 배열입니다. 하단에는 아이스 유니버스가 예상한 것과 같은 S펜 수납 슬롯도 보입니다. 디스플레이 크기는 6.8인치 크기이고 전체 크기는 163.2, 77.9, 8.9mm라고 합니다. 두께는 10.5mm 정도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삼성은 올해 노트 시리즈의 상징과도 같은 S펜을 다른 시리즈로 확산하는 데 집중한 것으로 보입니다. S21 울트라와 갤럭시 Z 폴드 3에 지원한 것을 보면 이런 전략을 읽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S펜 수납 슬롯이 제품 자체에 없다 보니 별도의 케이스를 구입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또한 분실의 우려도 있고 디자인적으로 S펜과 하나가 아닌 따로 노는 것 같은 느낌을 줬는데요. 이런 의견들을 수렴한 것인지는 모르겠으나 아무튼 갤럭시 S22 울트라에 S펜 수납 슬롯을 제공하고 전체적인 디자인도 노트 20을 떠올리는 걸 보면 노트 시리즈 패싱은 기정사실화되는 분위기입니다. 이렇게 되면 노트 신제품을 기다리는 소비자들을 자연스럽게 흡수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현재까지 나온 예상 렌더링을 보면 S22 일반과 플러스 모델은 S21 디자인에 가깝고 울트라는 노트 20에 가깝습니다. 이름만 S22이지 두 시리즈가 한꺼번에 나오는 것 같은 느낌도 전해주는데요. 아무튼 색다르게 나올 것 같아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 여기에 하나 더 반가운 소식이라면 엑시노스 2200을 탑재해 승부수를 띄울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엑시노스 칩의 경우 GPU 성능이 경쟁 제품에 비해 떨어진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엑시노스 2200의 경우 AMD와 공동 개발한 GPU를 탑재해 성능을 끌어올릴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그 외 카메라 관련한 소식으로는 일반과 플러스의 경우 5천만 화소 트리플 카메라를 장착하고 갤럭시 S22 울트라에는 1억 800만 화소 쿼드 카메라를 탑재할 것으로 보입니다. 배터리는 일반 모델에 3700mAh 용량을 탑재하고 25W 고속 충전을 지원하며 플러스에는 4500mAh, 울트라에는 5000mAh 배터리 용량을 탑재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45W 고속 충전을 지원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아무튼 기대하는 요소들이 많기 때문에 꼭 연내에 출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